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팡파트너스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피씨에서도 가입할 수 있고, 음, 그리고 어, 핸드폰으로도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들고 계신 모바일 환경에서 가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은 우선 쿠팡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있으시면, 원래 쿠팡을 사용하고 계셨다면 쿠팡 파트너스로 어, 동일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혹시 쿠팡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쿠팡에 먼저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쿠팡을 사용하고 계시고 쿠팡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있다는 전제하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네이버나 구글, 네, 이런 포털 사이트 들어가셔서 어, 쿠팡 파트너스라고 쓰라고 이렇게 예, 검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번째 줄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제휴마케팅 해서 파트너스 점 쿠팡 점 컴 해가지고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쿠팡 로그인하는 페이지로 나옵니다. 어, 오늘 제가 그 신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로 실제로 가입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쿠팡 아이디를 우선은 네, 넣어주세요. 자, 쿠팡 아이디를 넣어주시고, 자, 두 번째로 비밀번호를 넣어주십니다. 자, 비밀번호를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지금 쿠팡 파트너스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쿠팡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지금 넣으신 거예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누르시면, 네, 좀 보이시는 화면처럼 예, 이렇게 뜨고요. 또 회원가입이 뜨죠. 예, 회원가입이 뜹니다. 여기서 회원가입을 눌러주시면 돼요. 회원가입을 이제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이 단계에서 한번 인증을 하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에는 핸드폰, 예, 본인 인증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예, 문제가 없다면, 예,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업자 유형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해서 개인, 법인, 개인 사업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당연히 저희는 개인으로 할 겁니다. 혹시 예, 법인 이름으로 가입하고 어, 싶으신 분들은 예, 법인 사업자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일반적으로 더, 대부분은 다 개인이기 때문에 예, 개인으로 하고요. 나중에 쿠팡 매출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어, 쿠팡에서 메일이 옵니다. 이제 사업자를 등록하라고요. 예, 그 전까지는 개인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개인 체크해 주시고요. 자, 아래쪽에 예, 체크박스가 세 개 있습니다. 예, 전체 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누르겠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연락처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연락처를 한번 또 입력해서 어, 본인 확인을 한번 하는 거니까요. 네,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추천인 코드를 어, 있으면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옵니다. 예, 이곳에 그 여러분들 혹시 추천인 코드 뭐 다른 분들 거 예, 넣으실 거 있으시면 어, 추천해 주신 분 이렇게 넣어 주시면 좋겠죠. 이 추천인 코드는 안 넣으셔도 가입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추천인 코드를 넣으시면 그 처음 가입하시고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의 수익이 삼 퍼센트가 아니라 일 퍼센트 더 추가가 돼서 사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예, 넣어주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추천인 코드를 넣겠습니다. 혹시 추천인 코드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어, 제가 지금 넣고 있는 이 추천인 코드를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코드를 넣습니다. 어, 영상에 글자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좀 확대를 해볼까요? 네. 에이에프 육오일공사칠사 이게 제 에, 코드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가입하시면서 어, 요 코드를 넣으시면 예, 여러분들도 한 달 동안 일 퍼센트의 수익이 예, 추가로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다음. 자, 이제 이번에는 웹사이트 목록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추가하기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위에 내용 읽어보니까 블로그 주소나 웹사이트 또는 모바일 앱 목록은 둘 중에 하나만 가입, 기입하셔도 됩니다 라고 돼 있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쿠팡파트너스 그 상품 링크를 어디다가 홍보할 것인지를 쿠팡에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블로그 주소를 넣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갖고 계신 블로그 주소를 넣으셔도 되고 웹사이트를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전혀 잘 모르겠다, 그냥 아무거나 사실 넣으셔도 돼요. 그냥 뭐 네이버 주소를 우선은 넣고 가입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중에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근데 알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그 블로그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블로그 주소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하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추가하기 하신 다음에 자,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네, 확인했습니다에 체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번 읽어볼게요. 최종 승인을 위하여. 자, 그 지금 오늘 가입 이후에 또 최종 승인이란 게 한 단계가 더 남아있다라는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최종 승인을 위하여 활동하시는 페이지에 게시된 파트너스 링크나 배너를 확인할 수 있도록 스크린샷을 등록해 주세요. 스크린샷은 가입 완료 후 마이 페이지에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이거 나중에 제가 또 스크린샷 등록하는 방법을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은 가입 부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 확인했습니다. 라고 체크하시고, 자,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다음. 네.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네, 땡땡땡님이 가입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제 가입됐으니까 아이디가 또 이렇게 발급이 됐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이제 쿠팡 파트너스 어, 그 사업자로 지금 이제 가입을, 회원 가입을 한 거예요. 어, 당연히 이렇게 아래로 화면을 내려보시면, 어, 당연히 이제 방금 막 가입했으니까 실적은 없겠죠. 자, 그리고 왼쪽에 메뉴 세 개 눌러보면 이렇게 다양한 음, 메뉴들이 있습니다. 상품 링크부터. 그리고 또 오른쪽에 상단에 사람 모양 있죠? 사람 모양을 눌러보시면, 예, 지금 방금, 어, 내 아이디가 있죠? 자, 만약에 이게 제 거라고 가정하고 제가 이제 만약에 다른 분이 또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 가입을 한다. 그래서 그분이 새롭게 신규로 가입을 하면, 어, 아까처럼 또 추천인 코드 또 넣으라는 곳이 나오겠죠? 그때 요 추천인 코드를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 정보 관리라고 있는데요. 내 정보 관리를 눌러봤더니, 자, 아까 전에 저희가 가입했을 때 넣었던 요 지금 웹사이트가 나오죠? 이거 다시 여기서 새롭게 추가하시고 기존 거는 X 눌러서 삭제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스크린샷이라고 돼 있어요. 앞으로 상품 링크를 만들어서 그 블로그에 글을 쓴 다음에 그 블로그를 화면을 캡처하셔서 이 스크린샷 등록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건 다음 강의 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사람 모양을 눌러보시면 결제 정보 변경이라고 돼 있어요. 이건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수익이 발생하면 이 쿠팡에서 여러분들한테 입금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수익에 대해서. 그 수익을 입금받을 계좌를 이제 등록을 하시게 돼요. 근데 지금 가입하시면서 바로 등록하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수익이 발생하고 그 수익을 이제 지급하는 그날, 처음 지급하는 날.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어, 이월 중순에, 어, 쿠팡에서 일월 달에 대한 매출을 어, 정산을 할 거고요. 그 지급은 삼월 십오일 그쯤에 이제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매출 발생한 거를 이월 십오일쯤에 정산을 해요. 그 정산할 때 여러분들이 일월 달에 수익이, 어, 만 원 이상인 경우 아마 여러분들이 메일로 이렇게 결제 정보 변경해 주세요. 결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메일이 올 거예요. 자, 그때 그 기간 중에만 꼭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나중에 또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그 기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뭐 채널 아이디는 잘 안 쓰는 기능이니까 제가 지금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회원 탈퇴, 그리고 로그아웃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시 메인 페이지에 와서 왼쪽 메뉴를 눌러보시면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쿠팡 상품 링크를 여러분들의 코드로 예, 만들어주는 요 기능들이 여기 있고요. 자, 추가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 파트너스 에이피아이라는 키가 있는데 요 에이피아이 키는 여러분들이 이제 가입한 후 이제 실제로, 어, 주변 지인분들이 그 상품을 구매해서 십오만 원 매출이 달성을 하면 이 키가 바-, 그때 이제 이 차 승인이라고 해서 그때 이제 발급이 되는데요. 지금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이렇게 눌러보면 생성 버튼이 비활성화 되어 있습니다. 누를 수가 없죠. 나중에는 여기 활성화가 될 거예요. 자, 요 에이피아이 키란 건 뭐냐면, 어, 쿠팡 파트너스 한다고 해서 이 에이피아이 키 당연히 발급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에이피아이 키가 발급되지 않는 상태, 즉 아직 매출 십오만 원이 달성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쿠팡에서 그 소위 그 수-, 수익에 대해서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키 발급 상태가 되, 되셔야 되고, 이 키가 발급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저희 그 탑존 포인트 시스템과 연동을 할 수 있는, 예, 연동할 수 있는 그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쿠팡 파트너스 시-, 손쉽게 할 거니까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위, 밑에는 여러분들의 실적들, 어, 얼만큼 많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수익이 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아주 심플하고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아마 오늘 천천히 따라 하셨다면, 어, 특별한 문제만 없다면 아마 다 정상적으로 가입이 되셨을 거예요. 자, 다음번 강의 때는 이제 요 그 쿠팡 파트너스를 이제 가입한 걸 가지고 상품 링크를 만들고 상품을 블로그에 홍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